일로 와봐.
응.
여기 엎드려 있다가 적 들어오면 가능하면 여기 이 층에서 쏴. 내려오지 말고.
아, 그 방향에서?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어느 쪽으로 박느냐에 따라 틀린데, 우리 방금 우리가 왔던 것처럼, 아니, 그러니까 우- 내가 볼 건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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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오케이. 근데 우리 뒤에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디?
방향이?
사운드, 사운드. 우리 온 방향 그대로.
어, 왔다, 왔다.
왔어요.
노란 다시야, 노란 다시야.
한 대. 세웠어, 세웠어.
하나 다운. 둘 다운. 둘 남았어요.
딴 데다, 이거 사운드.
나 어디서 맞았지?
저기, 에스더블유 방향에.
두 명 죽였어요?
네.
방금 쏜 거 에스더블유 방향.
에스더블유 방향. 그쪽 집 빼,
어, 나, 나, 나.
어디 갔냐?
위로, 위로 뺐나 보다. 집에 들어갔거나?
집 입,
집에 없, 집에 없어요.
집에 없어요?
아, 집 입구가, 아니, 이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집에 있을 수 있어요.
백업 좀.
오케이.
아, 이게 있네. 발소리 들린다.
집 안에? 백업 할게요, 바로 잠시만.
음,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여기 있다!
잡았어요?
아니, 아니, 아직.
집 안에?
아이, 나 기절. 두 명 다 기절. 들어와 주세요. 오케이.
바로 살릴게요.
살려주시고, 동규 와, 동규 와서 살려줘.
저 두 번째 기절 한 번만.
빨리 살려줘.
바로, 바로 살려주세요, 바로.
어, 이십이 초 남았어요.
이십이 초. 저희 가까이 붙어.
사십에 십육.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사십에 백오십. 절반 드렸어요, 그 집이. 제가, 제가 일단,
차 하나. 저 차 살리죠. 저 뒤에 있는 차 살리고.
저도 한 탄창만 더 주세요.
마자님 육십 발.
좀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어디, 어디, 어디. 총 어딨어?
여기, 지, 지금 저 서, 서, 여기, 여기, 여기.
상대방 어디 있어요?
어, 아,
소리 들어보시면 삼백 방향이랑, 그리고 더블유 방향 사격장 쪽에 있고.
앞에 뛰어요, 앞에 뛰어요. 이백육, 이백팔십오 뛰어요.
아, 저기 앞에 나무에도 있어요.
이백팔십오 나무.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기절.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해주세요. 아, 애떡 소리.
에따, 에따 누가 먹었네?
멋지다.
어, 내가.
동규, 먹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저희 들어가고, 차비님한테까지 붙습니다, 저는.
네. 동규야, 너랑 나랑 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이 어디야? 아, 저쪽으로?
열두 명.
잠깐만, 열두 명? 각 너무 넓게. 네, 저도 지울게요.
간다.
네, 제 거예요.
저기 뛴다. 핑 찍어드림.
네.
네.
여기, 빨강.
빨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강? 이 정도. 예, 저기서 내려갔어요, 아래로. 그러니까 뭐야, 이 정도로 왔단 얘기죠.
오케이. 사격장 들어갔나 보다.
어, 누가 쏴요?
어, 어, 나 총 맞아. 저기, 저기, 어, 엔더블유 방향. 동규야, 나가지 마. 최대한.
엄폐 없으면 제 쪽으로 오셔도 돼요, 한분.
어, 온다, 온다.
아, 괜찮아요. 저희 자리 잡, 자리 잡았어요.
차비님, 차비님, 에스이, 에스이.
확인.
Kill, kill, kill.
나이스 샷.
아, 탄 먹었는데.
어디지, 에스이?
아, 저, 죽였어요, 죽였어요.
이거 엔더블유야, 이거 엔더블유야.
아니, 엔더블유.
엔더블유
엔더블유 어디서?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어딘지, 아직, 어, 아직 어딘지 몰라.
이 방향 또 있어요. 이 방향 또 있어요. Help, help, 내 쪽.
거기 가고 있어요?
계단에 W가
얘도 기절.
뒤에도 있어요.
W 어디 말하는 거지?
개피, 개피, 개피. 지금 더블유 이팔오, 이팔오.
파코님, 파코님 백업 가자. 파코님 백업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얘 핵인 것 같은데? 박아주세요. 얘 박히는 거 이상하지 않아요?
이제 제,
얘 근데 많이 박아놨어요. 우리 흩어지려면. 그 나무 뒤에 있어요.
저기 둘이죠?
그 바로 앞.
동규 조금 더, 왼쪽, 왼쪽으로 조금 더 가.
두 분이, 두 분이 바로 왼쪽에 나무에 있어요.
동규 왼쪽으로 조금 더 가.
거기 앞에. 그 다리 건너.
아니, 아니, 아니.
다리 건너.
저쪽, 어, 뒤, 왼쪽까지, 왼쪽까지 가지 가.
오케이.
거기까지 가. 어, 거기까지 가.
아, 하나는 저기 있구나. 확인, 확인.
거기 가서 오른쪽으로 빼끔해. 어, 앞에 보인다. 왼쪽에 보인다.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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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기어간다.
왼쪽에 보이잖아.
하나 기어간다. 푸시, 푸시, 하나 한다. Y자 나무, Y자 나무. 라이플로, 라플로, 라플.
No, no, no. 라이플, 라이플, 라이플. 저격 말고 라이플. 그니까 앞으로 붙어봐, 동규야. 앞으로 붙어봐. 거기로 가지 말고.
하나 기절.
일어나셔야 돼요. 땅에 박혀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주지 마. 동규 왼쪽으로 가.
폭 있으세요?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동규 왼쪽으로.
바로
왼쪽으로. 어, 각 벌려. 왼쪽으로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각 벌려.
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제,
아니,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더
말 좀, 예,
쟤만 잡으면 돼요.
가서 각을 벌려.
최대한 말 좀 들어주세요. 예, 그쪽으로. 쭉, 쭉, 쭉. 더, 아니, 왼쪽으로, 왼쪽으로 더. 오케이, 오케이.
더, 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쏴, 쏴, 쏴.
천천히, 천천히. 예, 이제 각, 양각이거든요? 천천히.
올라가서 살짝 쏴, 쏴, 쏴. 보이면 쏴. 한 대씩 싱글로 바꿔.
연사, 연사 빼시고, 연사 빼시고.
싱글로 바꿔. 그래서 사, 살짝 올라가. 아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올라가서 쏴. 오케이. 한 번 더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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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아, 좋았다.
저는